안녕하세요. 윤소장TV입니다. 오늘은 진주시 대곡면에 있는 텃밭 주말농장 활용하실 수 있는 땅같이 만나보겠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는 곳이 오늘 주인공입니다. 운동장 같이 아주 넓네요. 모양도 반듯하고 좋네요. 주변 영상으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주위는 하우스나 농지로 둘러 쌓여져 있네요. 오늘 땅은 이 차선 도로변을 접하고 있어 접근성이 좋아 보입니다. 오늘 매물 경계랑 현황 설명드리겠습니다. 화면의 빨간색 부분이 경계입니다. 모양이 반듯하고 아주 넓습니다. 앞쪽에 이 차선 도로변을 잘 접하고 있습니다. 오늘 매물 접근성 같이 한번 볼게요. 먼저 문산 아이씨에서 십에서 십오 분 거리입니다. 대곡면 사무소에서 삼에서 오 분 거리입니다. 경남 서부청사에서 오에서 칠 분 거리입니다. 매물 현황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소재지는 진주시 대곡면 덕곡리입니다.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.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. 면적은 삼천사백사십팔 제곱미터 약 천사십오 평입니다. 텃밭이나 주말농장으로 추천드립니다. 농지원부용으로도 가능하답니다. 오늘 땅 잘 보셨나요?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매매 가격 지금 나갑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꼭 연락 주시고요. 저희 윤소장TV 좋은 매물 많이 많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